예, 그러니까 이렇게 부족하면 여기서 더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원장님, 보리건빵 맛있죠? 응? 보리건빵 맛있죠? 응?
목사님 갖고 있으면 다 맛있어.
응. 아, 주님이 주신 거 다 맛있어요. 요 호주머니 하나씩 넣고, 자, 자, 아, 해보이. 아, 한번 먹어봐. 예. 나도 하나 먹어볼게요.
예, 예.
음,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어. 맛있죠? 응? 자, 맛있게 잡세요.
여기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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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자, 일하면서 드시고요. 음, 음, 감사해요. 주님께 감사.
점심을 드셨어.
예?
점심을, 점심 좀 자.
점심이요? 우리 오다 가다 주님이 주시면 먹어요. 예. 그러니까 차 안에서 점심 대신 건빵도 먹기도 하고. 그 저녁 때 배가 고프대요. <laughs> 음, 음.
네, 오기 직전에 먹어요. 네, 여기 불편하셔서.
아, 감사합니다. 보리건빵 맛있죠? 음, 또 우리 또 봉동으로, 완주 봉동으로 또 전달을 합니다. 음, 원장님, 또 나중에 또 봬요. 기도 많이 해주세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